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분수의 덧셈 두 번째 시간이고요. 여러분 책에 나온 방법을 두 가지로 제시를 해드려요. 그래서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해서 통분하는 방법, 덧셈하는 방법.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하는 거. 요거를 애들이 많이 헷갈려서 문의가 좀 들어와서 올려드립니다. 덧셈을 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최소 공배수로 만드는 방법이 원래 정석 방법이에요. 최소 공배수로 공통분모를 하는 게 맞는데, 여러분 이제 시중에 나온 문제집이나 개념서에 이 두 가지 방법이 항상 나와 있죠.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해서 더하는 거야. 어쨌든 원리는 분모를 같게 한다라는 거. 뭐라고요? 어쨌든 원리는 분모를 같게 하라. 자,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분모를 같게 하라. 자, 그래서 첫 번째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2분의 1 더하기 8분의 5야. 그러면 선생님 강의 첫 번째 분모가 같을 때에만 덧셈이나 뺄셈이 된다고 그랬는데, 지금 분명히 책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하래. 그럼 무슨 말이냐면 얘하고 얘를 일단 때려 곱하라는 얘기예요. 일단 때려 곱해. 그럼 때려 곱하면, 자, 잘 보세요. 2, 8이 얼마? 그렇죠. 16으로 만들으란 얘기야. 얘를, 분모를. 자, 여기다 써볼게요. 그러니까 일단 분모가 같아져야 덧셈을 할 수 있으니까 2하고 8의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하니까 16으로 만들면 돼. 그럼 16으로 만들려면 얘 2의 2 입장에서는 얼마가 곱해진 거니? 8이 곱해진 거야. 근데 분모에다만 8 곱하면 안 되니까 뭐야? 분자에도 8 곱해야 돼. 그치? 그러면 이 친구 왼쪽 친구가 열로 바뀌어. 얼마로? 16분의 8로 바뀌는 거야. 그 다음에 8 입장에서는 16으로 가려면 2를 곱해야 되지. 요 정도는 여러분 할 수 있잖아요. 구구단을 외시면 되겠지. 8이 16이잖아. 그러면 요 녀석이 16이 이렇게 됐으니까 5, 2 얼마? 그렇죠. 10이 되는 거야. 10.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드디어 덧셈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얼마? 16이 똑같으니까 16 써주시고 두 개 더하면 8하고 10 더하니까 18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됐죠. 자, 여기서 이제 약분이나, 그쵸, 받아 올림이라는 게 들어가는 거야. 받아 올림. 받아 올림. 그러면 얘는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은요, 18이라는 것이 지금 이게 더 크잖아요. 분자가 더 크면은요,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 분자가 더 클 때 어떻게 하는 거냐? 보세요. 분자를 분모로 나눠 보십니다. 18을 16으로 나눠. 그러면 여기 1이 목이 1 되고요. 나머지가 2가 되잖니? 그치? 그쵸? 그래서 얘를 대분수 처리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1과 16분의 2 이렇게 써주시는 거야. 뭐라고요? 여기 이게 이제 받아 올림이야. 받아 올림은 따로 강의하지 않겠습니다. 1과 16분의 2인데 이렇게 쓰면 또 혼나.
혼나는 좀 그렇고, 여러분, 그치, 기약분수, 분수는 무조건 기약분수 처리하셔야 되니까 얘는 2로 분모 분자를 나눠버리시면 1과 8분의 1이 정답이 되겠다. 요렇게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문제집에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하여 통분하라. 그러면 요렇게 여러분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1과 8분의 1이죠. 자, 그럼 두 번째는 뭐 해볼까? 그쵸? 최소 공배수로 해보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이게 이제 정석이야. 2번 분모의 곱이 아니라 뭐로? 그렇지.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로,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로 공통분모. 그럼 똑같은 문제 쓰고요. 2분의 1 더하기 8분의 5야. 근데 사실은요, 최소 공배수가 16이 아니었던 걸 여러분이 아셔야 돼. 그러면 최소 공배수를 빨리 구해야 되니까 니은자 방법을 해보시면 되겠지. 이렇게 두 수의 최소 공배수 구하는 방법 제 강의 보시면 알고 나와 있습니다. 일단 짝수니까 2 되죠. 1이고 여기는 얼마야? 4죠. 그리고 1과 4를 한 번 더 해보고 싶은데 이렇게 해보나 마나 1밖에 없으니까 그대로니까 할 필요가 없죠. 그쵸? 이런 걸 우리가 서로소라고 했는데 이제 서로소라는 용어를 안 가르쳐 준다고 했잖아. 그래서 이렇게 L자로 곱하는 게 최소 공배수야. 따라서 최소 공배수가 지금 최소 공배수가 얼마가 되는 거야? 얘는 얼마? 8이 돼버림을 알 수가 있어. 최소 공배수가 얼마라고요? 8. 최소 공배수가 얼마라고요? 8. 최소 공배수가 얼마라고요? 8. 최소 공배수 8. 그러면 8로 만들어주니까 8은 그냥 내비두는 거야. 얘만 8로 만들어주면 되잖아요. 얘만. 그치? 그러면 2가 8 됐으니까 여기 4를 곱해주셔야 2, 4, 8이니까 분자에도 4를 곱해주셔야 되니까 8분의 4가 되고요. 이 친구를 계산하면 드디어 분모가 같아졌기 때문에 분자끼리 더하면 되는데 역시나 아까랑 똑같은 결과가 나오죠. 분자가 더 크잖아요. 분자가 더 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돼? 빨리 분자를 분모로 나눠. 그래서 8, 1은 8, 1. 자, 그래서 아까 썼잖아. 1 여기 쓰시고 8 분모에 쓰시고 1 분자에 쓰시고. 아, 요게 더 간단하게 나오죠. 그럼 여러분이 이 두 개를 반드시 공부를 해 놓으셔야 돼. 두 개를. 안 그러면 여러분 여기 못 합니다. 예, 시중 문제집에 다 나와. 이제 참고 교재 선생님이 요거예요. 요건데 개념 유형 라이트인데요. 요거 해드린 거야. 아이고, 아이고, 요거. 여러분, 요거. 이 두 개를 연습을 많이 하셔야 여기 자신감이 붙는 거예요. 근데 얘가 더 편해요? 아까 그게 더 편해요? 얘가 더 편하죠. 왜? 얘는 약분이 안 하잖아. 아까 생각해 보셨으면 아까는 여기가 얼마가 나왔습니까? 16분의 2가 나왔죠? 그쵸? 왜? 분모가 너무 커졌다는 얘기지. 하지만 지금 우리 원리상 두 개로 다 나눠서 해보라는 게 지금 여기에 단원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 나왔을 때 여러분 조심해야 돼. 요렇게 보기와 같이 계산해 보시오. 요런 거 나오면 요대로 하란 얘기야. 그럼 잘 관찰을 해야 돼. 지금 두 분모의 곱으로 한 거니 최소공배수로 한 거니. 자, 봐봐. 지금 보기와 같이 계산하라고 할 때 엉뚱하게 하면 점수 안 준다는 거야. 9분의 5 더하기 12분의 7인데요. 그쵸? 맞습니까? 요 친구 잘 보시면 36으로 해서 계산을 했잖아, 이 녀석을. 그러면 36으로 해서 계산했다는 얘기는 좀 중간 과정 좀 생략해서 써볼게요. 만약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떡할 거야? 보기와 같이 계산하시오. 그래서 얘는 36분의 41이고 역시나 가분수가 걸려서 1과 36분의 5. 얘처럼 계산하랬잖아. 그럼 여러분이 판단하는 거야, 이게. 이게 지금 1번 두 분모의 곱으로 한 거니 아니면 최소 공배수로 한 거니? 너희들이 대답을 해보세요. 두 분모의 곱은요, 12하고 9를 곱하면 108이 나와요. 여러분 해보세요. 선생님 뭐 이 정도는 그냥 암산이 되니까. 108이 아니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거는 두 분모의 곱으로 한 게 아니란 얘기지. 이건 최소 공배수로 했단 얘기예요. 아시겠죠? 네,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가 36이야. 그래서 만약에 문제에서 10분의 3 더하기 15분의 4를 보기 방법으로 계산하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1번 뭐구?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하셔야 됩니다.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니까 10, 15. 5로 나눠지겠죠? 5, 20, 5, 35. 2하고 3은 아무리 나눠보려고 해도 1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곱하시면, 그쵸? 이렇게 곱하시면 최소 공배수가 얼마가 돼? 최소 공배수는 5, 20, 30이 되겠다 이거야. 최소 공배수 30. 최소 공배수 잘 안 되시는 분은 제 강의 두 번째 가서 갖다 보시면 되니까. 그러면 분모를 30으로 맞춰줍니다. 두 번째, 최소 공배수를 구했으면 두 분수의 분모를 얼마로 맞춰준다? 그렇지, 30으로 맞춰준다. 30으로 맞춰주세요. 그러면 이게 같은 크기가 같은 분수가 되는 거니까. 그럼 12, 32 됐잖아. 그럼 3 곱했으니까 3에도 3을 곱하니까 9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15가 30이 됐으니까 2를 곱해야 되겠죠? 그럼 여기도 2를 곱하니까 8이 되는 거고요. 두 개를 하면 얼마가 돼? 30분의 17. 아, 얘는 깔끔하게 나오네. 그리고 분모가 분자보다 크면 그런 거는 진분수라고 그랬죠? 네, 진분수. 끝난 거죠. 아까 같이 뭐 받아 올림을 할 필요는 없다 이 얘기지. 가능하시겠나요? 그렇죠. 가능하시겠다고요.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말로 나온 문제 한 문제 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우는 상자를 포장하는데 끈을 9분의 8m 사용했다. 연희는 민우보다 밑줄 쫙 끈을 3분의 2 더 많이 사용했대요. 그럼 빨리 이걸 식으로 만들어야 돼. 그럼 원래 끈을 9분의 8 사용했는데 3분의 1을 더 많이 사용했으니까 더해야죠.
맞습니까? 응. 뭐라고요? 얘는 민우가 사용한 끈인데 연희는 민우보다 3분의 2 더 많이 사용했대잖아. 많이 많이 사용했으니까 더 해야죠. 예. 이거는 이제 한국말은 여러분이니까 잘 보시고 식만 잘 잡으시면 된다 이거야. 자, 그럼 식을 요거 써놓고요. 자, 갑니다. 요때 이제 별 말이 없으면 최소 공배수로 해주는 게 좋아. 그쵸? 뭐 9하고 3이 최소 공배수가 9라는 건 금방 알면 좋지만 혹시 아직 감이 좀 없으신 분은 항상 니은자 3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니은자로 때려 곱하시면 최소 공배수가 된다 그랬죠? 그러면 3 곱하기 1 곱하기 3이니까 그렇죠. 9가 되고요. 그럼 왼쪽 거는 여전히 9. 왼쪽 거는 그대로 써주시고요. 맞죠? 요거는 9로 됐으니까 얘는 그대로 갖다 써 그냥. 9분의 8 써주시고 플러스 오른쪽 거 여기다 갖다 써주시면 9로 맞춰줘야 되니까 여기다 얼마 곱해? 3 곱하고 여기도 얼마? 3 곱해. 그럼 9분의 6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9는 똑같으니까 8 더하기 6 14인데 머리가 큰 분수, 대가리가 큰 분수, 가분수. 가분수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분자 나누기 분모다. 분자 나누기 분모다. 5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어떻게 쓰겠어? 1이라는 걸 앞에 써주시고요. 자연수 부분에 써주시고 9라는 걸 분모에 써주시고 5라는 걸 분자에 써주시면 되겠다. 자, 그래서 분수의 방 덧셈, 분수의 덧셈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어떻게 잘 되시나요? 네, 그쵸? 그래서 저번 시간 첫 번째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퉁쳐가지고 총론으로 한번 해드렸고요. 이번에는 좀 자세히 한번 해드려서 올립니다. 분수의 덧셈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하기를 다 아셔야 여러분이 헷갈리지 않다. 이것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여러분 열심히 공부해서 분수의 덧셈 뺄셈의 고수가 되시길 바랍니다. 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